고쟁이 오백이십삼 번입니다. 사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게 A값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식을 잘 보면 짝수차만 있는 복이차식이에요. 사 차하고 이 차하고 상수항. 자, 복이차식은 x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. 이 인수분해가 아니고 뭐 다른 응용 문제니까 치환해서 풀자. 그러면 x제곱이 t면 엑스 네제곱은 t제곱이니까 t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티 플러스 십 마이너스 오에이가 영입니다. t값이 두 개가 나오는 이 차 방정식인데 여기서 이 t가 양수가 나오면 x값은 뿔마 루트에서 실수가 될 것이고 여기 t가 허, 음수가 나오면, 자, t값이 음수가 나오면 제곱에서 음수 나온 건 허수기 때문에 는 뿔마 먼 i에서 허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자, 실수, 실근 두 개, 허근 두 개 나오려면 여기서 양근 한 개와 음근 한 개가 이렇게 와야 됩니다. 결국 서로 다른 부호라는 이 차 방정식 근의 부호에 관련된 문제인데 서로 다른 부호일 때 푸는 방법은 두 근의 곱, 두 근의 곱이 음수다 이렇게지. 두 근의 곱은 a분의 c고 십 마이너스 오에이가 음수가 될 것이고 넘기면 오에이는 십보다 크다니까 a는 이보다 크다. 결국 p가 이 값이 나옵니다. 답은 사 번입니다.